자, 간단하게 사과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위쪽보다 아래쪽이 살짝 좁아지는 형태로 가볍게 사과의 형태를 잡아주시고요. 안쪽으로 움푹 파이는 덩어리를 만들어주면 좋겠죠. 자, 빛이 들어오지 않는 반대쪽에 어둠 흐름을 가볍게 잡아주세요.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사과의 결 방향에 맞춘 선을 사용해 주시면 느낌을 보다 쉽게 만들어내실 수 있어요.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부분에 어둠을 잡아주시고요. 오른쪽으로 돌아가면서 자연스럽게 색감을 풀어주시고요. 안쪽에서 밖으로 크게 돌아 나오는 덩어리를 표현을 해주세요. 밝음의 하이라이트는 가볍게 남겨주시면 사과의 느낌을 보다 쉽게 전달시켜 줄 수 있습니다. 어둠 포인트를 한번 강조시켜 주시고요. 사과가 가진 덩어리가 자연스럽게 표현될 수 있도록 색감을 촘촘히 채우면서 마무리해 주세요. 사과를 다 그리신 뒤에 사과의 꼭지 부분을 살짝 그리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